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네 편의 영상에 걸쳐서 비만과 관련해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도움 말씀 주실 서울대병원 권혁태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1편에서 비만이란 어떤 질환인지 정의를 살펴봤는데요. 2편에서는 비만의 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아 비만부터 또 성인들도 노인성 비만까지 전 세대에 걸쳐서 누구나 발생할 수 있는 게 이 비만이라고 할 텐데요. 비만의 원인이 되는 이 체지방은 왜 늘 수밖에 없는 걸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몸은 에너지의 밸런스에 의해서 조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상식적으로 내가 평소에 쓰는 에너지만큼을 내가 섭취를 한다면 체중은 그냥 일정하게 유지가 될 텐데, 내가 쓰는 에너지에 비해서 내가 섭취하는 에너지가 더 많아지면 남아도는 에너지가 어딘가에 쌓일 수밖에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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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몸에서 에너지를 쌓는 가장 쉬운 방법이 지방으로 바꿔서 에너지를 쌓는 거기 때문에 내가 섭취한 에너지가 더 많다? 그러면 이제 그게 체지방 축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고, 그게 비만이 되는 것이죠.
네. 매우 단순한 원리네요, 사실상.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 비만도 유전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소위 요즘 말하는 살찌는 유전자가 있다, 이런 것도 이제 방송 같은 데서 많이 언급을 하던데, 이 비만의 가족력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혹시 없을까요?
기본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살찌는 유전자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만은 확실히 가족력을 탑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보면 기본적으로 타고 태어난 체질 때문에 가족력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한 가지 가족들은 일반적으로 생활 습관이 비슷합니다.
네.
네, 그래서 먹는 것도 비슷하게 먹고 다 같이 놀러 가서 열심히 뛰는 가족들이 있는가 하면 다 같이 온 집안에서 TV만 늘어져서 보는 가족들이 있으니까 그런 생활 습관도 비슷하고 타고 태어난 체질도 비슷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만은 조금 가족력을 탈 수밖에 없기는 한데요.
비슷하니까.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신 살찌는 유전자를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내가 생활 습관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유전자가 발현이 얼마만큼 되느냐가 차이 난다라는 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똑같은 양의 살찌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더라도 어떤 사람은 운동을 열심히 하면 그 유전자의 발현 빈도가 훨씬 떨어진다. 혹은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특히 포화 지방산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일종의 기름이죠.
네.
어떤 기름을 많이 먹느냐에 따라서 더 많이 뚱뚱해지기도 하고, 오히려 기름을 먹는데 이 유전자가 있는 사람들은 더 날씬해지기도 하고, 이런 식의 타고 태어난 유전자로만 결정되는 건 아니고 이후에 내가 식습관과 신체 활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유전자의 발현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우리 가족은 물만 먹어도 살쪄라는 말은 틀린 말일 수 있겠네요.
틀린 말이기도 하고 맞는 말이 있습니다.
맞는 말이기도 하고, 네, 그렇겠군요.
네.
그렇다면 이런 비만을 유발하는 최악의 습관이 있다면 이것만은 피해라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딱 한 가지 잘 말씀드리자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TV 볼 때 특히 이제 집에 널브러져서 소파에 앉아서 뭔가를 끊임없이 먹으면서 TV 보는 행동, 이게 정말 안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이게 또 왜 그러냐면 뭔가를 먹을 때 먹는 거에 집중해서 먹으면 맛도 느끼고 아, 내가 얼마큼 먹었구나 이런 게 인식이 되는데 뭔가 다른 행동, 특히 이제 재밌는 영상 같은 걸 보면서 먹을 때는 얼마나 먹는지에 대한 인식이 정말 없고요.
네. 네.
하염없이 들어갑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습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주말에 이제 휴식을 집에서 취할 때 가장 쉽게 취하는 휴식 방법 중에 하나인데 비만을 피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지양해야겠습니다.
맞습니다.
2편에서는 비만의 원인 살펴봤습니다. 서울대병원 권혁태 교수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